어? 이거 팬다 아니야? 팬다?
곰이지. 이거 누가 봐도 팬더야, 아빠.
아빠가 볼 땐 팬다 같은데.
이게 무슨 팬더야.
<laughs> 누, 누가 이렇게 실어놨어, 뒤에.
누가 봐도 곰인데. 곰인형이잖아. 이 친구 취했다, 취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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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전하면 안 돼, 취한 상태로. 여기가 신주의 후, 후커 향이라는 곳이야. 도시는 아니야.
근데 한산하다 그런데, 오늘, 어?
아빠가. 그러니까 오늘 중, 사람이 없네.
일요일인데? 여기도 저 시내 쪽으로 그 사람들이 몰리는 모양이다. 확실히 요 조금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많이 없네.
그치. 항도 마찬가지잖아. 거의 서울 딱 중심부에만 사람이 있고 외곽에는 사람이 잘 없지.
그렇죠. 음. 음. 근데 이런데 어떻게 맛집이 좀 정통성이 더 있을 것 같아.
음, 음. 아니, 그냥 걷다가 딱 보고 뭔가 좀 이제 맛있어 보이는 집을 가려고.
음,
내가 안 알아온 이유는 뭐냐면 인터넷에 있는 건 뭐 광고일 수도 있고 모르잖아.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직접 와서 발로 뛰어, 뛰어가면서 먹어보고 그렇게 맛집을 찾는 거지.
음.
난 그게 더 의미가 있다 생각해.
거기서도 보면은 뭐 맛있는 집을 갔다 맛있는 집을 하는 거 아니야?
그건 모르지.
음, 음,
광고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우리는 직접 발로 뛰겠다 이거지. 와서 좀 맛있어 보이는지 먹어보고 우리의 맛집을 찾는 거지.
그래.
와, 이것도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뭐야 이거?
피자 같은데, 피자?
미미빙? 어, 어 뭐야?
피자? 피자? 피자 맞네. 저게, 저, 저게 나는, 저거 뭐야, 옥수수.
어. 옥수수, 나도 옥수수. 아, 하나 더 시킬까? 나 한 개는 좀 그런데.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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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뭐 다른 거 먹어야지 또. 대만식 피자. 응?
누가 봐도 피자가 아닌데. 무슨 피자야.
아빠, 아빠 딱 피자인데.
저렇게 생긴 피자가 어딨어. 전 세계가 피자는 다 똑같아. 피자.
저 딱 피자라고 돼 있잖아.
아니야, 저거는 크레페지, 아빠.
음,
크레페. 크레페.
음.
이제,
음, 숟가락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숟가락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숟가락으로 왜 먹어, 이거를. 그냥 먹으면 돼. 음, 봐봐. 이거 피자 아니잖아.
피자, 이거, 이거 피자가 아니네.
먹어봐. 음, 음, 맛있다.
음, 그, 음, 맛있네.
나 이거 완전 내 입맛이다.
그냥 바삭한데 이것도 그냥, 그냥 밀가루 맛이 아니야. 아이스크림 우리가 먹을 때 있잖아, 왜?
음, 음.
콘. 그 맛인데?
나는 이 친구가 되게 부드러운 친구인 줄 알았어. 뭔지 알아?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크랩, 그 살짝 이렇게 밀가루처럼 빵처럼 부드러운 친구인 줄 알았는데 딱딱하네.
단단하니까 먹기는 조금, 어, 불편하지.
음, 음, 불편하긴 하다.
맛은 굉장히 있어.
음,
그 먹고 야시장에서 먹었을 때 굉장히 신선했잖아.
어. 예.
어, 어, 이건 뭐야? 한번, 한번 땡겨야지.
인형 뽑기. 안 된다. 내가 여기서 잃은 돈만 해도 지금 이거 한 대 샀다.
그래. 아빠가 해줄게.
안 된다. 아빠, 아빠 무조건 잃는다.
복수 해줄게, 복수.
무조건, 아빠.
복수, 복수, 복수.
무조건. 무슨 복수야. 아빠가 복수, 아빠가 당한다.
복수 일로 와봐라.
아빠 돈 없잖아.
너 세제자, 세제, 세제네 뽑아줄게, 세제.
<laughs> 이제 돈 주고 사는 게 더 싸다. 내가 여기에 쓴 돈만 지금 얼만데.
야, 이거,
총도 잘 쏜다. 내가 군대를 몇 년 갔다 왔는데 이러면서 총도 잘 못 쏘고.
어, 저거 한번 땡겨줄까? 세제도 있고 이런데.
어, 어. 세제 돈 주고 사는 게 더 쌌다.
어, 오백 원 주고 세제 이천 원짜리 하면 그게 더 이 사람아.
오백 원 주고 아빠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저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지.
절대 못하지.
오, 여기도 있네.
어, 엄청 많네. 이제 후커에 오래된 그 음식점을 찾아야 되는데 이제 곧 나올 것 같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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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뭔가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
음.
그래. 또 뭐 맛이 있는 집은 아빠가 대변 알지. 줄을 서가 있다, 줄을.
줄.
어, 줄을 서가 있더라고. 사람이 많더라고, 맛있는 집에는. 여기도 좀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 앞에.
아. 그치.
여기 한번 가볼까?
인터넷보다는 차라리 사람들이 있는 걸 줄 서는 걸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응, 응. 이쪽에, 이쪽에 한번 가볼까, 이게?
잠깐만, 아빠.
응, 응.
이 선지다.
어떤 거?
아빠 좋아하는 그 피, 돼지 피.
피가 이거 안 보이는데? 없잖아.
어디 있겠지? 어디 숨겨놨나 봐.
그래.
이거 먹자, 아빠.
그거는 한번 먹어봤지.
어.
여기 고기도 있네.
고기 하나 먹을까, 그러면?
그래.
알았어.
잠깐만.
와, 나다 봐. 시시.
어, 이래 빨리 나와?
어.
아니, 앉지도 않았는데 이게 음식도 나와버려요?
항시 준비되어 있어.
이야, 씨.
아빠, 이거 아빠가 좋아하는 탕이다.
어, 아니, 앉지도 않았는데 음식 벌써 나와버렸어?
그니까 서 있었는데 갑자기 음식이 나왔어.
그러게, 뭐, 이런, 이런 음식이 있네?
아빠가 좋아하는 이거 돼지 피탕.
어, 숟가락, 숟가락이 너무 짧다.
아이고. 자자자자. 와.
아, 날 추운데.
응.
딱이네.
죽이네, 죽이네.
선지가 딱, 딱딱한 선지가 있는데, 이거는 왠지 선지가 부드러워.
어.
어, 이 고수야?
어, 고수. 어, 와.
음, 고수 맞네. 아, 이 고수가, 고수가 이거 한, 한 맛을 다 하네.
어.
이거는 좀 시원한 맛이야.
이거는 살짝 간이 좀 약하다.
음, 음, 고수가 한 맛을 하네. 근데 지금은 굉장히 고수가 들어가면 시원한, 그지?
없으면 뭔가 서운하다니까.
어, 시원한 그런 맛도 있고. 이거 고수 좀 넣어달라 그래. 안 돼?
여기다 고수 넣어?
그래, 그래.
넣고 싶어?
그래. 고수 좀 넣어달라 그래.
아, 괜찮아.
야.
不好意思，这里可以加香菜吗？
고수, 고수.
这里可以
之前要加香菜呀？
하나, 나는?
哦，香菜，他想加香菜。
你想加香菜是吗？好，OK。
<laughs> 对对对，谢谢，谢 谢谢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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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谢谢。응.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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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好。
음.
<laughs> 感谢 感 谢。
아, 이 고, 고수는 완전히, 고수 이런 먹는 사람도 있어. 이 정도로 많이 먹는 사람 없을 건데.
없어. 아빠밖에 없어.
근데 고수가 왠지, 야, 이걸 처음에는 그 향도 막 거의 죽음이었는데, 이게 또 먹여지대.
응. 나도 고수 엄청 좋아해.
음.
이건.
와, 이거 맛있다.
음.
오, 이거야.
이거 엄청 쫄깃쫄깃해. 소스도 맛있어.
아니, 이거하고 또 고수하고 또 이것도 맛이 되네. 야, 제대로다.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먹으니까 이 맛을 잃을 수가 없는 거지.
음. 아직도 기억나. 곱창국수 먹었을 때 처음 먹었었거든. 진짜 아빠 싫다 그랬었어. 빼달라고.
근데 사람이 먹는 거라 다 먹게 돼 있어.
음. 그지.
아빠는 아, 이걸 어떻게 먹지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다 먹을 수 있는. 뱀 빼고,
음.
뱀은 빼고.
그래.
아빠 뱀은 못 먹을 것 같아.
왜 편식하면 안 돼, 아빠.
그거는 아빠 못 먹을 것 같아. 다리 없는 음식은 아빠 잘 안 먹어.
방어는?
잘 안 먹잖아.
뭐, 저번에 나랑 맛있게 먹었잖아. 거스까지 했잖아.
잘 안 먹잖아. 우야다가 한 번씩 먹잖아.
그거는 이제 비싸서 그런 거지, 아빠가. 다음번에 뱀 한번 먹으러 가자.
음.
방어 먹으면 서운해한다, 뱀이.
뱀은 못 먹을 것 같아. 물에 사는 거는 괜찮은데 육지에 사는 거 중에 바람은 못 먹는 거야. 물에 사는 건 상관없어. 하, 그래야 되겠네.
가자.
아우, 고. 잘 먹었습니다.
오케이!
谢谢谢谢谢
谢谢,
됐어요.
谢谢谢。
谢谢입니다. 쫑쫑!
东村，
<laughs> 바이바이.
拜拜。
음.
잠깐만.
배는 불러오고.
아니야, 취두부다.
어, 취두부, 아까 취두부야. 취두부, 요 취두부 냄새 나네. 저 집이 취두부네.
취두부 먹자.
취두부를 한번 먹어볼까?
응.
아, 배부른데.
취두부 그래 왔으면 먹어야지. 吃臭豆腐. <laughs> 아, 다.
음.
아빠 유명하대요.
됐어. 오, thank you, thank you.
<laughs>
Very much.
다 今天也
<laughs> 음.
这个是臭豆
臭豆腐
음.
腐，六十年。
六十年. 아빠 육십 년 되는데래.
어?
육십 년.
육십 년.
여기도 육십 년이래.
어!
六十年.
오!
好记得。
오케이.
맛있다.
아, 맛있다. 한번 먹어보자.
우리 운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들어가 보자.
나 지금 검색 안 하고 왔는데 지금 육십 년 된 데를 찾았잖아.
그래. 아, 오십 년 찾는데, 우리 육십 년 좀 과한데, 우리한테.
<laughs> 와, 육십 년.
오, 육십 년. 오.
你可以加 chili sauce 啊。
Thank you.
어, 好，
음, 소스.
这个是
谢谢。
음.
台湾的kimchi。
泡泡菜啊，好，谢谢。
어. 여기가 육십 년 된 취두부집이라면서.
음.
아, 그럼 이게 제대로인데, 이 취두부가.
어. 지대로지.
감당할 수 있을랑가 모르겠다, 내가.
아빠, 여기가 육십 년 전통의 취두부라는 거지.
음.
취두부, 이, 이 두부를 육십 년 동안 숙- 숙성시켰다는 게 아니야.
오래된 취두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육십 년 동안 여기를 이제 경영을 했다는 거지.
음.
이게 육십 년이 됐다는 게 아니야.
음.
웃겨 죽겠네. 그래서 표정이 안 좋았어? <laughs>
음. 야, 이거 나는 이거 진짜 이제, 이?
응.
어차피 여기 조금 시골이고 이래가지고, 이제 먹어보면은 진짜 딱 취두부 있잖아.
어. 어.
대만의 진짜 취두부 맛이 그런 걸 생각했지.
응. 뭐.
오래됐는 거 있잖아. 우리 여기서 요 고량주 한 잔 할 수 있는 게 딱 한 잔.
방금 전에 아빠 배불러서 조금밖에 못 먹을 것 같은데 이러면서 계속 못 먹을 것 같, 계속 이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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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 지금 배는 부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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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갑자기 또 고량주는 먹는다고?
배는 부르다. 음.
알았어, 내가 물어볼게.
음.
我们我们可以简单喝高粱吗？哎哎，是老，我在问老板，为什么你回答？
거의야.
<laughs> 내가 사장님한테 물어봤는데 손님이 대답, 괜찮대.
아, 사, 아니, 이거 형제, 형제겠지.
알았어.
사장님 동생분 아니야?
아, 어, 진짜 웃기다.
어?
이게 바로 시골인가?
어,
어.
음, 음,
简单喝可以吗？一杯。老板，好，感谢。
음, 음.
먹어도 된대. 간단하게 한 잔만 먹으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할머니 계시지? 일대로 여기를 여신 거래.
아, 음,
아, 이분이 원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 물어보진 않았는데 아드님이신 것 같아.
음, 그럼 이대, 이대째네.
어.
아, 아, 그래.
어머님이 구십이 세시래. 와, 여기서 지금 육십 년 동안 있으신 거야.
오, 그런데 연세도 있으신데, 그때 어머님이 아직 이렇게 움직이시고, 가게를 하신다는 게 참 대단하시네.
음. 음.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일을 나오셨어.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하시야.
막 감사하게 먹자. 이 육십 년 동안 이 가게를 지켜오신 분이 계시잖아, 옆에.
음,
진짜 영광이다.
음, 살아있는 전설이 보자. 전설의 맛을 한번 보자.
어. 음.
김치가, 김치를 굉장히 양념을 잘했네.
음.
음, 김치를 양념을 잘했고, 취두부 향이 있잖아. 적당하게 나. 적당한 향. 먹고 나면 살짝, 탁. 먹고 나면 살짝, 음, 그렇게 나네.
음. 음.
이거 뭐,
뭔지 옆에 있길래 그냥 시켰어. 뭔지 모르겠어.
음,
뭐야?
이거 매운데?
음, 아.
자, 깜빼, 빼.
짠. 네. 음! 그걸 한 입에 다 먹었어?
음, 조금, 그때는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하고, 음, 그렇게, 음.
음. 어, 촉촉해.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이 사람들은 그냥 간식으로 먹는 게 아니고, 밥이야, 밥.
응. 주식?
어, 주식이야, 주식.
응.
음, 주식이야.
어, 손님 많다요. 점점 몰려오네.
음, 예.
깐. 에이. 취두부에 대한 나는 그 한국인들의 인식이 좀 안타까워. 어때? 막 먹어보니까.
처음은 못 먹어.
응.
근데 대만에 처음 오면은, 이 사람은 적응 기간이 있어야 돼. 적응 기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응. 응, 응. 이게 살짝 꾸리꾸리한 향이 있는데 그 향 때문에 또 먹는 것 같아.
그게 안 심해.
응.
이제는 뭐 다 이게 조금 더 자극적인 음식을 먹고 싶어. 근데 이게 음식을 처음 접할 때는 아마 불쾌하게 생각하지, 처음에는.
응. 응. 어, 처음에. 그래서, 예, 아마 첫 번째, 한 두 번째 대만 여행 온 사람들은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어.
메리트가 있다, 음식은.
근데 이제 한번 그래도 친근하게 한번 다가갔으면 좋겠다, 이거지. 먹으면 또 맛있거든.
다가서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그래 될 거야, 아마.
음.
근데 대만을 처음 와가지고 꿈나는 사람들은, 아, 그 취두부 냄새도 가져갈 것이고, 세 번, 네 번, 뭐, 내 아빠처럼 이렇게 온 사람들은, 오, 먹을만해, 괜찮아, 맛있어.
음. 음. 음.
처음에는 우리나라의 음식하고, 예, 우리나라도 향이 나는 음식 있잖아요.
음.
그래 하지만은 똑같아. 오늘, 오늘은 이렇게 가지만은 다음에 한번 더 오자.
음. 음. 음.
그 다음에 꼭 와가지고, 어, 한번 여기는 좀 맛을 볼 게 많이 있는 것 같아.
와. 어. 그리고 좀 나 감동한 게 여기 이 최초로 여기 취두부를 연 이 할머님께서 두부를 씻고 계시더라고 아까.
음, 음.
그리고 지금도 같이 일하고 있어 아빠.
음, 할머니, 어, 어.
봐봐. 옆에서. 난 이게 너무 감동스럽다니까.
야, 아빠 입맛이야. 야, 한 잔만 먹기로 해놓고 술 너무 많이 먹는다.
아니 이것만 먹자.
대가리, 대가리 다 자라, 이제.
어. 가자 이제. 마지막으로 깐! 하고 하고.
그래.
깐!
에이.